다양한 교육적, 사회적, 문화적 배경과 경험을 지닌 학생? 지금 어떤 걸 얘기할까요?
이 부분은요, 저희 말하자면 여기 있는 그대로 국립서울대잖아요.
네.
국립서울대가 가진 어떤 위상 그리고 역할이 있다고 생각이 돼요.
그렇죠. 네.
그래서 어떤 특정한 뭐 지역이라든지, 음,
그렇죠. 뭐 자사고 뭐 이런 게 아니라 지역 일반고라든지 그런 쪽도 다 포함을 시키겠다.
음, 네.
그런 취지인 것 같아요.
네, 그리고 사회적 약자에 대한 배려, 그리고 공동체 의식을 가진 학생을 또 원한다 이야기를 합니다.
배려. 그렇죠. 음.
자, 아까 위에서도 지식 공동체라는 부분이 있었잖아요.
네.
예, 나 혼자, 자, 우리 여기 리더를 생각을 하는데 우리가 생각하는 리더, 굉장히 똑똑하고 그래서 나 혼자 잘 먹고 잘 사는 사람이 리더가 되면, 자, 많은 사람들이 힘들 거잖아요.
당연하죠.
네, 그래서 이런 공동체 의식을 좀 배양을 해서 없는 학생들도 사실 있어요.
음.
아직 아이들이 어리기 때문에요.
그럼요.
나한테 훨씬 더 많은 관심이 있고요.
음.
주변을 이렇게 바라보기가 아직은 네, 성숙하지 않은 학생들이 분명히 많이 있는데요. 그런데 우리가 이렇게 훌륭한 어른이 되기 위해서 또 어떤 리더가 되기 위해서는 네, 이런 부분도 의식적으로 연습하고 함양을 할 필요가 있다.
그럼요.
네, 라고 읽어주시면 되겠어요.